교육방송. 뚜뚜두두뚜두두뚜두두 두두뚜두두뚜두두 두두뚜두뚜 뚜뚜뚜두뚜뚜 뚜뚜뚜두뚜뚜 뚜뚜뚜두 뚜뚜뚜두뚜뚜 뚜뚜뚜두뚜 뚜뚜뚜두뚜뚜 뚜뚜뚜두뚜뚜 뚜뚜뚜두뚜뚜. 자, 출발! 지금부터 시작이야. 던던던더더더. 너희들 다 모였니? 은총이랑 지율이가 출동한다. 야! 바로 나야. 은총이가 내가 출동. 배트맨이야. 슈퍼맨은 이런 것도 알아야지. 이런 것을 알게 되면 똑똑 박사야. 똑똑 박사가 되면 지도도 할 수 있어. 모든 것을 알게 되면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 붕붕이! 그래비트렉스 나만의 아이디로 창의력에 채워주세요. 위험한 장애물도 건너고 먼 곳까지 한 번에 Good! 그래비트렉스 쭈쭈 만지거나 다양한 확장을 만나보세요. 코리아 보드게임즈. 쓰리, 투, 원, Let's go! 빨랑 하양 라면이 푸디버디용. 바삭팡팡 치킨도 푸디버디용. 에브리바디 띠띠띠 푸디버디용. 침이 꼴깍 맛있게 푸디버디용. 국물 꿀꺽 맛있게 푸디버디. 뚠뚠뚠뚠 뚠 뚠뚠뚠뚠뚠뚠뚠. 막내 이모 보러 가자꾸나. 딴딴. 오전 열두 시 오십팔 분 인트로. 오전 한 시 삼 분 무치소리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하, 그러구나.
아마 윤석열 정부 이 년 육 개월간을 지켜보면 사실
이제 항상 그 시각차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야당의 협조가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우리가 터놓고
카라지에서 돌돌이 피부지 돌매트를 드립니다. 밀크랑 도윤이.